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는 이제 아주 뭐라고 할까요? 팀의 아주 특징적인 그 정신이 있죠. 바로 이제 바르샤 정신인데 경기 내용이 상당히 재밌어요.
네.
또 패싱 플레이를 많이 할 텐데 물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좋은 모습입니다. 컴파니, 자친토 파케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뮌헨의 코너킥. 콤파니, 환상적인 골이 나옵니다. 네, 수비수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요즘 이제 워낙 수비수들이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많이 나와요.
네. 바이에른 뮌헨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야야 투레, 가레스 베일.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루디 펠러, 호날두, 골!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자, 이런 반격이 또 있을까요? 바로 동점골이 나옵니다.
아, 올 시즌 최고의 볼터치 두 개가 오늘 다 나오네요. 잡아놓고 마무리하고, 아이 대단합니다. 네.
자, 동점골 나옵니다. 1대1입니다. 마이카 리차즈, 레오나르두. 가까스로 밸런스를 잃지 않고 공 지켜냅니다. 자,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자, 경기 전에 바이에른 뮌헨 선수들 상당히 자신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상대를 존중하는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자, 공 따내려고 했습니다만 확실히 공 잡지는 못합니다. 네, 주심이 프리킥을 줍니다. 자, 프리킥 선언됩니다. 바로 킥합니다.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펠라이니, 호날두, 리차즈, 호날두. 오늘 경기 지금까지는 이야기거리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낸 경기 내용이었는데요.
어쩔 때 보면은 막 이렇게 기대를 모았던 경기가 실제 까보니까 경기 내용은
아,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를 살렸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전설의 레오나르두, 마이카 리차즈, 기성용, 바케티. 자, 좋은 위치에서 패스해줄 동료를 찾았습니다. 자, 여기서 잘 대처할 수 있을지.
아, 산뜻한 패스. 자, 강력한 태클. 야야 투레. 자, 패스가 조금 엇나갔다는 느낌입니다. 레오나르두, 마루앙 펠라이니. 공간 열려 있습니다. 골키퍼, 자, 쉽게 잡습니다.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네, 끝까지 멘탈을 유지하는군요. 멋진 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네, 압박 수비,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자, 걷어냈지만 다시 코너킥을 허용합니다. 다시 한번 공 따냅니다.
아, 좋은 판단이네요.
즐라탄, 야야 투레. 하프타임을 맞았는데 어느 팀도 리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전 경기는 백중세였습니다. 기록만 보면 후반전 경기 양상을 예측하기가 어려운데요.
아, 이거 조금은 서로가 더 싸워야 돼요. 조금은 소극적이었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싸우는 팀, 바로 이런 팀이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아, 좋은 패스. 레오나르두. 기회인데요. 아, 멀리서 슈팅 때려봤습니다만 위력이 없습니다.
야, 이 골키퍼의 선방이 놀라운데 팀을 다시 위기에서 구해내네요.
아, 강하게 압박하면서 크로스 쳐냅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야야 투레, 루디 펠라, 빌. 자, 기회입니다. 좋습니다. 골, 멋진 골! 리드를 잡습니다. 골키퍼가 앞으로 나왔습니다만, 네, 좋지 않네요.
이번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한데 좀 더 이른 시간 안에 판단을 내렸어야 됩니다.
자, 점수판이 2대1을 가리킵니다. 아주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주심에게 맞는 공. 마이콘, 전술의 자친토 파케티, 토레스, 레오나르두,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격수를 놓치고 맙니다. 골 넣은 후가 가장 위험하다는 축구의 격언이 다시 한번 입증되는 순간입니다. 순식간에 동점골.
사실 이런 장면은 훈련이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좀 많은데 선수들이 너무나 지나치게 이 전방으로 밀고 올라가면서 상대에게 역습을 내줬거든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두 명의 선수가 투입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 다시 한번 동점입니다. 호날두, 바케티, 마이콘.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라모스, 야야 투레, 전설의 루디 펠러, 호날두. 좋은 움직임, 루디 펠러. 자, 공간 열렸습니다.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영리한 볼 컨트롤. 자, 드로잉 선언됩니다. 칸토나. 움직이고 패스, 골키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슈팅. 라모스, 펠라이니, 메수트 외질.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기성용. 바르셀로나 어드밴티지. 양팀 모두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경기의 리드를 잡고 나갑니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
바로 이런 게 팬이 원하는 축구죠. 들어보세요. 환호성이 정말 대단한데 완벽한 과정으로 만든 그림 같은 골이에요.
리드를 잡고 있는 바르셀로나 굉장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적극적으로 받쳐주고 있는데요. 마이콘. 가로채기 너무 높습니다. 로빙 패스 정확하게 연결됩니다. 펠라이니 다시 또 연결합니다.
아, 이 정말 패스 마스터들 엄청나네요.
자친토 파케티, 가레스 베일 계속 이어갑니다. 네, 좋은 위치에서 스로잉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차단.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기성용, 호날두, 빠른 패스. 네, 열렸는데요. 멋진 협력 플레이. 자, 공격을 일단 차단합니다만 공은 무인지경. 주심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3대2입니다.